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V-Ray 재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lane과 Teapot 이렇게 4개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꺼내셔도 상관은 없긴 한데 뭐 5개 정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한번 꺼내놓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10번 키를 누르시고 여기 render setup에 들어가 보시면 Assign Renderer에 가보시면요, Production을 눌러보시고 V-Ray 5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GPU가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그래픽카드로 렌더링하는 부분이고요. 저는 우선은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 누르시면 이렇게 V-Ray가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재질창 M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모드를 Slate Material 모드로 할 거고요. 여기에서 V-Ray MTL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질을 지금 총 5개가 있으니까 Shift를 눌러가지고 요렇게 복사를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겠네요. 자, 먼저 한번 여기 있는 글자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 관련된 옵션이 쭉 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중에서 몇 가지만 먼저 알아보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iffuse는 색상 부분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면 그 색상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우선 붉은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붉은 색깔을 선택을 하시고 내가 만든 object 주전자에다가 내가 만든 이 V-Ray 색상을 재질을 넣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이 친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diffuse에서는 꼭 알아야 될 게, 자, roundness 요거를 알고 계시면 되는데, 요거는 Shift 누르고 옆으로 당기시게 되면 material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번호는 다르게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roundness 값을 여기를 0.5 그리고 여기는 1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재질이 어떻게 나오냐면 조금 지저분하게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세 가지를 집어넣고요. 먼저 한번 렌더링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9번을 눌러보시면 지금과 같이 렌더링이 걸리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건 왜냐면 여기에 라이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V-Ray Dome Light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뭐 여기 근처에다가 하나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렌더링을 한번 다시 걸어 볼게요. 자, 걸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숫자가 0이었던 이 친구가 가장 깔끔하게 나오고요. 여기 1을 줬던 애는 이런 식으로 거무튀튀하게 <laughs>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0.5를 줬기 때문에 0과 1 그 딱 중간값 느낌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색깔을 넣으실 때 나는 완전히 순수하게 100% 내가 찍은 느낌 그대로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면 0을 주시면 되고요. 나는 조금 거칠고 좀 표면이 조금 더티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1을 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깨끗한 이 친구를 하나를 복사를 하고요. 자, 요거는 총 5개를 Shift로 눌러서 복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는 여기 있는 reflection 값을 50, 여기 있는 부분을 수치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여기는 100, 여기는 100, 이런 식으로 여기는 150, 여기는 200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그냥 화면에서 내가 봐도 이게 점점 더 반사가 많이 이루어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재질은 약간 플라스틱이나 내지는 도기 그릇 같은 거 나타내고 싶으실 때 reflect 첫 번째 있는 요 부분의 값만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거 재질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렌더링을 걸어 보시면 자, 렌더링을 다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걸어 보시면 확실히 값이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반사를 많이 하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실히 조금 더 많이 반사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50, 100, 그 다음에 150, 150, 요거가 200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반사되는 물질의 값을 만들고 싶을 때, 플라스틱이나 도자기 같은 느낌을 내고 싶으실 때 요 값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친구를 이제 복사를 해가지고요. 그대로 요거는 3개 정도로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내가 금속 느낌을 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아래쪽에 보면 자, metallic라고 돼 있는 여기 있는 값을 우선 여기를 0.5, 여기를 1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metallic로 바꾸시게 되면 metallic 값 1로 가게 되면 분명히 같은 값이지만 reflect 값은 같은 값이지만 metallic의 값이 달라지면 금속 느낌이 좀 더 강해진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제일 많이 준 이 친구를 맨 뒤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두 번째 쪽에다가 놓고 또 한번 재질을 가지고 한번 또 렌더링을 걸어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요게 또 금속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요거는 그 사이 느낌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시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금속인데 약간 조금 전체적으로 반사하는 느낌을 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있는 자, Freeze Reflection 요거 체크를 꺼주시고 여기 있는 값을 완전 끝으로 당기시게 되면 자, 내가 렌더링을 다시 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부분은 거울처럼 100% 반사하는 재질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수치에 따라서 조금씩 색감이 붉은 색깔과 서로 섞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적절하게 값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또 하나 복사를 해볼게요.
자, 금속 중에서도 조금 내가 만약에 표면이 거친 느낌의 금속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때 쓰는 값은 여기 있는 glossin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는 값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0.5 그리고 여기는 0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를 넣어보고 얘는 요걸로 넣어보고 얘도 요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질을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이렇게 금속이 얘는 100% 반사가 되고 얘는 약간 어설프게, 자, 표면이 거친 느낌의 금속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0이 들어가면 거의 반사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는 거의 0을 쓰시는 경우는 잘 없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값을 조절해서 한 0.8, 그 다음에 이거는 한 0. 이렇게 5 정도 주시고 이렇게 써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그래야지 표면이 거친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약간 금속인데 좀 반사가 덜한 느낌의 금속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glossy는 조금 표면이 거친 느낌을 만들고 싶을 때 이렇게 보면 얘랑 확실히 느낌이 다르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알아야 되는 게 max depth라는 부분은 지금 요게 없기는 한데 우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내가 plane을 가지고 이 친구를 앞에다가 먼저 복사를 하고 Shift 눌러서 또 복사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값에다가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걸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Personal Reflection에 있는 값을 체크를 풀어주신 다음에 재질을 넣어주시고요. 자, 렌더링을 걸어 보겠습니다. F9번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이렇게 끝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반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재질창에서 8번 이렇게 반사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수치를 낮추게 되면 당연히 아까만큼 반사는 되지 않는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원하시는 만큼 보시고 적당하게 값을 주셔가지고 한번 조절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무니까요. 쓰시는 경우는 극히 드무니까 잘 쓰실 일은 아마 없지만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재질을 하나 새롭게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은 우선 오늘 알아본 거는 여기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IOR 값은 여기가 활성화되게 하려면 보통 요게 체크가 된 상태에서 여기서 요거를 L을 꺼주시게 되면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사실 굳이 여기서 조절하지 않고요. 밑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reflect, 여기 있는 값, 아, reflect란다. <laughs> IOR 값을 조절하셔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0으로 바꾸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반사가 있더라도 서로 조금 다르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도 내가 다시 원래 1로 바꿔 놓아 볼게요. 요것도 1로 바꿔 놓겠습니다. 자, IOR 값은 아까 말한 것처럼 굴곡 값입니다. IOR은 굴곡입니다. 굴곡은 이제 값을 어느 정도 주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느낌이 나오는 걸 <laughs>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아마 굴곡이 다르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재질창을 하나 꺼내 주시고 이번에는 자, 파란 색깔로 만들어 보시고, 자, 이번엔 요것도 5개를 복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reflect 값을 50, 요거는 100, 150, 그리고 여기는 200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두 번째 reflect 같은 경우에는 값을 주면 줄수록 이렇게 투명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다시 렌더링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수치에 따라서 투명도 값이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거는 제가 다시 한 번 더 넣어보고요. 자, 재질을 한번 다시 렌더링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값에 따라서 얘는 0이고 얘 50, 100, 150, 150 값에 따라서 투명도가 확실히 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표면이 이제 거칠게 내가 만약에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있는 글로싱 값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값은 0.5, 그리고 여기는 0으로 주시게 되면 이렇게 주시고 렌더링을 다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싱 값을 50, 100, 얘는 0니까요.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0에 가까울수록 거의 <laughs> 투명함이 거의 느껴지지 않죠. 그리고 표면이 많이 거칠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투명도도 IOR 값이 있는데 이 IOR 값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값은 1밖에 없습니다. 우선은 뭐 1을 주시게 되면 반사가 거의 없는 그냥 투명한 상태가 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한 수치를 내가 만약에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왜곡이 점점 더 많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친구.
자, 한번 렌더링을 걸어 보겠습니다. F9번으로 렌더링을 걸어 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친구는 IOR 값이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거의 투명하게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자, 가운데 게 그냥 손대지 않은 IOR 값, 그리고 마지막 게 제가 조금 IOR 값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왜곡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많이 왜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전에 그냥 기본 들어가 있던 1.6, 얘는 1입니다. 1을 준 거고 이거는 3을 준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투명한 유리 같은 재질에 약간 왜곡 같은 거 주고 싶다 하실 때는 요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투명도 부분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부분은 여기 있는 max depth 부분입니다. 요거, 그리고 max depth 하기 전에 fog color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복사하고 또 복사하시고요. 여기 있는 fog color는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Reflect 값은 아니고요. 여기 있는 fog color를 여기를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시 fog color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og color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비춰지는 색상이 이런 식으로 두께에 따라서 원색과 이제 내가 아까 fog color를 넣은 색깔이 서로 섞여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만약에 작업하실 때 조금 다채롭게 나타내고 싶으시면 요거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제 max depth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x depth는 뭐냐면 요거는 새롭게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복사를 해서 지금 8개, 그리고 요거를 또 하나를 더 복사해서 4개를 치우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지금 만든 이 재질을 만약에 그냥 max depth 값을 8로 주고 그냥 내가 재질을 넣게 되면요. 요거는 내가 만약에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자, 색깔은 크게 변하는 건 없습니다. 물론 두께에 의한 약간 진해지는 건 있지만 그렇게까지 큰 변화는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max depth 값을 4로 바꾸시게 되면, 요걸 바꾸고 얘한테 적용하시게 되면, 자, 렌더링을 걸게 되면, 자, 아까랑은 좀 다르게 얘가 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얘도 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내가 만약에 그러면 이거를 내가 두 개로 만약에 낮췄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을 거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확실히 많이 깊은 값을 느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랑 다른 게 뭐냐면 내가 지금 만약에 8로 했을 때 max depth 값이 이 8로 되어 있는 걸 넣게 되면 8장까지는 그렇게까지 크게 깊이 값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요거 8장이니까 안 느껴지죠? 요거는 8장 밑이니까 당연히 안 느껴질 거고요. 이게 겹쳐진 장수 때문에 약간 어두워 보이는 건 있지만 아까처럼 그 정도의 깊이 값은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만약에 4장짜리가 들어가게 되면 얘는 이제 4장보다는 많으니까 이제 깊이 값이 많이 느껴지지만 얘는 이제 딱 4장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딱 색상 정도 느껴질 정도 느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거를 2로 바꾼 거는 둘 다 두 장보다는 다 많으니까요. 훨씬 더 크게 깊이 값이 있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요건 아까보다는 좀 더 깊이 값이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작업하셔야 될 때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재질에 대해서 한번 같이 테스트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라이팅에 잠깐만요. 하나만 더 하고 <laughs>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되겠구나. 자, diffuse 쪽에다가 만약에 뭐를 넣어 볼 거냐면 비트맵을 여기를 꺼내 주시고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파일에 오토데스크에 3D Max에 여기에 보시면 Maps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서 제가 한번 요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나무 재질을 넣고 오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여기 diffuse 쪽 맵에다가 갖다 넣으시게 되면 자, 재질창에 이렇게 이미지가 맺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 플랜에다가 넣어주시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요거가 이제 크기가 크니까 조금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U를 누르시면 UVW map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서 gizmo 상태에서 스케일로 이렇게 조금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바닥이 나무 재질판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라이팅을 가지고 한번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봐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